오늘은 7개 교회가 나오는 이 모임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적용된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미 어제 말씀드린 대로 7개 교회, 에베소 교회, 에베소 교회 뭐라 했죠? 인내와 회개라고 했죠. 인내와 회개. 서머나 교회는 몰락과 용서고요. 버가모 교회는 혼인잔치고 사랑이라고 했고요. 두아디라 교회는 결혼이고 감사라고 했고, 사데 교회는 남는 것이고 기도라고 했고, 빌라델피아는 형제우애 순종, 라오디게아 교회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축복으로 했죠. 이것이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가장 힘든 게 인내. 인내는 가장 힘들기 때문에 뭐죠? 모략으로 방부제를 해가지고 전부 다 쳐가지고 인내에서 몰락을 쳐가지고 뭐예요? 우리가 주님과 혼인잔치를 해야 되고, 혼인잔치에서 뭐예요? 결혼해야죠. 결혼하면 남는 것이 뭐죠? 기도밖에 없다. 남는 게 기도보다 남는 게 뭐죠? 형제 우애밖에 없다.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공의다. 이래가지고요. 바로 에베소는 회개, 서머나는 용서, 버가모는 사랑, 두아디라는 감사, 사데는 기도, 빌라델피아는 순종, 라오디게아는 축복. 이렇게요. 회개와 용서와 사랑과 감사와 기도와 순종과 축복이다. 그리고 에베소 교회는 뭐였죠? 교리 면에서는 가장 건전한데 실천적인 면에서는 낙제를 받았다고 설명했죠. 서머나 교회는 영적인 부요가 있지만은 상대적인 빈곤이 있다. 버가모 교회는 황제 숭배와 미신의 본거지였다. 두아디라 교회는 향락주의와 일곱 교회 중에 가장 긴 편지를 썼다. 사데 교회는 책망만 들은 교회 중에 하나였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칭찬과 말씀을 끝까지 지킨 교회가 빌라델피아 교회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백성들이 정죄했다. 이렇게 설명드렸죠. 이것이 우리에게 이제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또 설명을 해 드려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처럼 성도의 인내부터 출발해가지고 라오디게아 교회까지 하나님의 교리를 세우는 것으로 일곱 개 교회는 끝이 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교회라죠. 교회. 너희가 교회라고 해서 바로 그리스도 교회라고 그랬죠. 우리가 계시록까지 왔고 나면 성경 몇 권이요? 66권을 전부 다 통달해가지고 그 비밀을 다 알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다 비밀을 배웠잖아요. 왜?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 마지막까지 왔으면은 비밀을 전부 다 알아야 되는데, 또 배웠어야 되는데, 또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법을 전부 다 가르쳐 줬잖아요. 근데 과연 그렇게 살고 있냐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삶이라는 거죠. 그리스도를 붙들고 생명 안으로 들어간 사람은 이제는 무엇을 해야 하느냐는 거죠. 오직 그분이 원하는 대로 일곱 교회에 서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로 나도 떳떳하게 서서 끝나고 있어야 될 거 아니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로 끝나는 것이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 거기까지 이제 끝난다는 얘기 아닙니까? 우리들은 지금까지 내 안에 일곱 개 교회를 세우는 얘기를 했는데 이 일곱 개 교회를 세우려고 하니까 내 안에서 얼마나 많은 전쟁이 있었겠냐겠죠. 창세기 3장에 나하시가 등장하고 나서 요한계시록 20장까지 계속 무슨 이야기죠? 내 안에 전쟁 이야기로 성경은 이루어져 있습니다. 창세기 3장이 뭐죠? 뱀. 뱀이 뭐죠? 나시. 나시가 뭐죠? 사탄, 마귀, 용, 리와단. 이 단어가 바뀌면서 요한계시록 20장까지 오는 동안에 전부 다 내 안에 성전 짓기 위한 기초공사부터 성전 완성에서 싸움이 벌어진 사건이 마지막에 요한계시록에 와가지고 요한은 마지막에 이루어진 것이 내 안에서 전쟁이 어떤 전쟁이 일어나죠? 바로 천국 열쇠와 무저갱 열쇠를 얻기 위해 가지고 마지막 뭐예요? 아마겟돈 전쟁도 거치고 이제 요한계시록까지 왔다는 거죠. 끊임없이 내 안에 무엇을 가지고 전쟁을 하냐는 거죠. 우리들이 생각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육신에 빠져 있어가지고 육신에 접목되어가지고 육신으로 계속 끌려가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속성과 날마다 우리의 싸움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고 나면 육신의 소욕은 죄라고 그랬죠. 그러나 우리들은 육신의 소욕을 벗어날 수 없다는 거죠. 왜? 인간이기 때문에, 사람이기 때문에 육신의 소욕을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 자신도 모르게 위험이 들어오는데 어떻게 벗어나겠냐, 그죠? 그러면은 무저갱의 열쇠는 <clears throat> 열려버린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늘의 문을 열고 닫는 천국 열쇠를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었지만은 그걸 가지고 싸우는 전쟁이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데 우리는 싸움하기는 고사하고 그냥 전부 다 육신의 소욕에 빠지고 만다는 거예요. 계시록 22장 1절 보니까 또 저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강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서 나타냈죠. 그래서 내일은요, 보좌에 대한 말씀으로 들어가 내일은 뭐 한다고요? 하나님의 보좌, 어린이 보좌에서 내일 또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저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 강을 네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호자로 났다고 그랬어요. 지금까지 준비되지 못한 사람은 아무리 보여줘도 이것이 수정 같은 것인지 볼 수도 없고 생명수 강인지 뭔지 우리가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칠판에 써놓아서 이것이 생명수 강이고 좌우에 잘달이 열매가 맺혀 보여줘도 믿을도 말도한데 그냥 강대에서 설명해가지고 성도로 이해를 하긴 하는 거죠. 지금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우리들 눈에 다 보여야 된다는 거죠. 생명 속에서 생명수 강이, 생명이 어떤 말씀 속에서 생명이 흐르지 않는다면은 생명수 강물을 내게 아무리 보여줘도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로도 흘러내리는 말씀을 그 생명수강 반드시 모른다는 거잖아요. 내 눈으로 보고 내가 느껴봐야 반드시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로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지 않게 하는 거죠. 우리의 모든 은혜와 위로와 영광의 근원은 어디 있다고요? 하나님 안에, 예수 안에 있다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흘러오는 모든 은총은 전부 다 뭐죠? 어린 양의 충제로부터 시작돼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죠? 어린 양의 충제부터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충제를 해서 그 강물의 질은 뭐라 했죠? 수정같이 맑고 순수하고 깨끗하다고 그랬어요. 지상에서의 위로 강물은 바로 흙탕물이었지만은 이제 생명수강의 그거는 아주 맑고 순수하고 신선하고 이 물을 마시던 자들에게 생명을 주고 생명을 같이 보존시켜 준다는 거죠. 2절을 보니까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실과를 맺히되 타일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성하여 있더라고 그랬어요. 이 나무는요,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흐르고 맑은 물을 머금고 윤기로운 모습을 띠고 있고요. 모든 성도의 구미에 맞는 12가지 종류에 달하는 열매를 타일마다 맺는다고 했습니다. 이 나무는 열매를 맺지 못하거나 빈 나무로 있는 법이 절대로 없다는 거죠. 길 가운데 흐른다는 말은 우리들 마음 한가운데, 우리들 성전 한가운데 물이 흐르는 걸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신앙생활을 바깥 모양만 이야기하기 때문에 내 안에 경건의 모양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른다는 거죠. 경건의 실체가 없기 때문에 너희들은 돌아서라는 거예요. 그죠? 경건의 능력이 뭐냐는 거죠. 디모데후서 4장 8절 보니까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상과 내세에 약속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걸 다 알아야 되잖아요. 우리들은 보이는 생각만 했기 때문에 생명수강이 내 안에 흘러가는지 안 흘러가는지 모른다는 거죠. 밖에 것도 못 보는데 내 안에 걸 어떻게 보게 됩니까? 내 안에 생명이 흘러가야 되는데 이걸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생명수가 흐르지 못하는 신앙생활만 너무나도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나사로가 무덤 속에서 나올 때는 수건에 꽁꽁 묶여 있었던 것 같이 우리들도 생명수가 흐르는 것 같이 착각하고 그런 어리석은 신앙생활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길 가운데 흐르더라. 이 말씀은요, 내 마음 가운데로 반드시 흘려야 한다는 거죠. 내 마음 한 가운데, 내 심령선 가운데 흘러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뭐죠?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가지고 12가지 실과를 맺히되 어떻게 맺혀요? 달달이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성하기 위해 가지고 있도록 한 말씀은 완성을 의미하고 있다는 거예요. 완성을. 그죠? 어디 있다고요? 강 좌우편에 누워 있었다는 얘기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지고 한 중심으로 강의 원천은 원래 어디였죠? 하나님의 어린 양의 보좌라고 했죠. 보좌. 그죠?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다면은 십자가를 중심으로 전에는 우리가 무슨 생각을 많이 했겠냐는 거죠. 생명나무에 대한 것보다는 선악나무에 대한 관심이 훨씬 많지 않았었냐는 거예요. 좌편의 선악나무의 개념에 우리들은 항상 선과 악의 이야기만 하고 있다는 거죠. 야, 저건 아니야. 저건 틀렸어. 이렇게 계속 우리들은요, 그런 것에만 너무 좋아한다는 거죠. 뭐 부정적인 거, 율법적인 거, 세상적인 거, 돈, 명예 이런 것만 많이 좋아하는 신앙생활만 해왔다는 것입니다. 그죠? 그 개념이 우리의 머릿속에 박혀있기 때문에 이런 교육만을 받아왔기 때문에 쉽게 바꾸지 못하고 비평이나 판단이나 선과 악을 구별하는 그런 신앙생활만 좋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악도 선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훈련을 받아가지고 내 마음 한가운데 생명수강이 흐르게 되었기 때문에 이 선악과나무가 이제는 우리들에게 생명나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강좌우로 했잖아요. 그렇다면은 생명나무 몇 개라는 얘기죠? 생명나무는 몇 개요? 두 개, 두 개. 두 개밖에 안 보이는 거잖아요. 그죠? 두 개밖에 안 얘기 안 하지만 결국 내 속에는 생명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 신앙이 바로 강좌우의 생명나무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생명 안에 들어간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 사람은 달마다 12 열매를 맺힌다고 했잖아요.
어떤 사람은 12개가 무엇이냐? 12개 잘 모르겠죠. 계속 그것만 가지고 따졌고 12 뭔가? 12이 뭐죠? 11조 반복이 12잖아요. 야곱의 12아들, 구약의 12지파, 신약의 12제자, 12사도 다 12라닙니까? 성전에 문이 12개, 기초돌이 12개, 다 12라닙니까? 이것들이 우리들이 신앙 수준이잖아요. 우리들은 늘 카운트하게 좋아한다는 거죠. 12가지 열매를 맺되 타임마다 열린다고 했잖아요. 이제는 우리들이 가는 곳곳마다 무엇으로 보인다는 거냐? 전부 생명으로 보이고 남을 살리는 것만 보이고 그런 것만 다 보인다는 거죠. 그죠? 뭘요? 생명으로 보이고 뭐 남을 살리는 것만 보이고 그런 좋은 것만 보인다는 거죠. 저는 지금까지 했던 대로 권선징악적인 관점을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들이 수준에 맞춰가지고 설명하려니까 12나무에 12 열매를 맺히게 한다 이렇게 하고 이걸 뭐예요? 144라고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왜 이런 이론을 자꾸 만들어내는지 우리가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 내 속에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 했죠? 악을 제거하는 생명수가 흘러가면 내가 전에는 좌편에 있던 것들이 점차 어디로 와요? 우편으로 옮겨오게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소망하는 쪽으로 계속 넘어가고 그런 자태가 이루어지고 그러다 보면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섰다는 것으로 설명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달마다 12가지 실과를 맺히고 그 잎사귀들은 당연히 뭐죠? 만국을 소성시키게 하기 위해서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 곳곳마다 생명수가 흐르고 그곳에 열매가 맺히면 그곳에 뭐가 이루어져요? 치유의 역사도 이루어지고 신앙의 성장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들에는 살리는 것보다는 죽이는 것이 훨씬 더 많이 익숙해졌다는 것입니다. 내가 본 것도 지금까지 기도도 많이 하고 성경도 많이 읽었다고 하면서 이런 분들이 보면요, 이런 사람들이 신앙생활 보면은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죽이는 것만 훨씬 많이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 생명나무 잎사귀들도 열매가 되기 전까지는 외형적인 잎만 보기 때문에 얼마나 싱싱하네, 그죠? 얼마나 성숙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만 보인다는 거죠. 그런데 쏘가지 보니까 쏘가지는 그게 아니더라는 거죠. 완전히 율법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어떻게 하나요? 생명나무 열매가 몇 개냐? 이런 관심만 가지고 있게 된다는 거죠. 그것 가지고는 생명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3절에 보니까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랬어요. 그래서 저주가 없다는 것이 생명나무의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가는 곳곳마다 살맛 나는 세상을 만들고 살려내는 생명의 소리가 계속 흘러나오는 사람은 저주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저주라는 단어는요, 카테데마로 시작돼서 계시록 20장 3절 때 한 번 나와요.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 가운데 있으니 그 말씀입니다. 보좌, 왕좌라는 말은요, 바로 트로노스, 드리오서 유래했는데 트로노스, 이건 하나님의 보좌에 대해서만 자유롭게 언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일은 이제 하나님의 보좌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구약 성경의 메시지정 종말의 줄기가 마침내 신약 성경의 구원의 시간을 갖고 다음으로는 궁극적인 완성으로 어떤 방향을 짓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보좌 곁에 또 다른 보좌가 존재하거든요. 새로운 구속사적 상황을 조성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제가 도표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일곱 개의 교회는 뭐 한다고요? 창세기에 바로 일곱째 날, 첫째 날 빛이 어둠 에베소교회, 둘째 날 궁창이 서머나교회, 셋째 날 땅이 버가모교회, 여기 좌죠, 좌고요. 십자가를 주면서 요거 좌편이고 우편이 뭐죠? 바로 두 아들을 동침한 거. 이거 넷째는 뭐죠? 해와 달과 별이죠. 이것이 우리 동침하는 거죠. 두 아들에게. 서머나는 궁창인데 위에는 뭐죠? 위에는 새가 나르고 가운데는 짐승 겨다니고 물속에는 고기가 다니고, 이게 종류대로 4대 교회죠. 빌라델피아는 뭐죠? 바로 아담이죠. 사람을 만드는 날이죠. 라오디게아는 바로 뭐죠? 안식한 날이죠. 거룩한 안식이죠. 이렇게 바로 좌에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오른쪽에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가 서가지고 마지막에 뭐죠? 거룩과 안식을 누리는 라오디게아로 끝나다는 거죠. 이것이 우리 안에 일곱 개 교회를 세워준 얘기인데 제가 몇 번 설명했죠. 우리 인간의 머리는 뭐죠? 머리는 하늘이 숫자가 3이죠. 땅은 발이 땅인데 땅이 발이 4죠. 근데 여기 가운데 여기 성전 뭐예요? 성전은 3 더하기 4. 이것이 7이죠. 이 7개 교회가 내 안에 성전이라는 이야기인데 이것이 결국은 계시록에 몇 개 교회? 7개 교회로 완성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결국 뭐죠? 이것은 결국 금등대죠. 좌에 3개, 우에 3개, 가운데 기둥이 있어가지고 이게 똑같이 일곱째 날이죠. 이것이 에서버드 삽이라고요. 이것이 바로 예슈아 일곱 글자가 다 한꺼번에 연결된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면요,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뭐요? 팔다리 12개를 만든다 그랬어요. 자, 어디 우리가 또 봐보면요, 이것이 지금 제가 이스라엘 지도왕 여기 소아시아 전체를 이제 그려놨습니다. 이미 다 아는 대로요. 맨 먼저 뭐죠? 에베소교회, 에송, 보두, 사, 빌라. 이게 말발굽처럼 이렇게 말발굽으로 돌아가는 교회가 그 에베소 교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교회죠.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 저번 요가 이집트죠. 요가 아라비아 사막이죠. 요가 바로 갈릴리 바다고 요단강이고 예루살렘입니다. 여기가 안디옥이죠. 안디옥. 여기가 다소죠. 다소. 지금 사도 요한이 사도행전에서 깨지고 나서 어디 가죠? 아라비아 사막, 아라비아 사막 가죠. 아라비아 사막. 아라비아 사막 가는데 아라비아 사막이 어디죠? 갈라디아 4장 25절 보면은 아라비아 사막이 바로 시내산. 그죠? 갈라디아 4장 25절 보니까 이 시내산이 어디라고요? 바로 아라비아 사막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다메섹에서 깨져가지고 어떻게 왔다고요? 아라비아 사막까지 가는 양이 여기 몇 킬로에? 이게 240km, 240km. 그죠? 240km 걸어갔다 왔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중에 예루살렘 왔다가 베드로를 만나서 10월 또 만나고 또 어디 가죠? 자기 고향 다소. 여기가 안디옥이고 여기가 다소인데 제가 몇 가지 써놓은 것이 뭐죠? 에베소에서 뭐 썼죠? 에골필티무, 에베소, 골로새서, 디모데후서, 빌립보서, 요한 1, 3서를 여기서 씁니다. 요 에베소에서. 그죠? 그 다음에 다소에서 있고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요가 갈라디아죠. 갈라디아에서 뭐 써요? 갈라디아서와 베드로 전후서 쓰게 되죠. 요가 밧모섬. 밧모섬에서 누가 사도 바울이, 사도 요한이 계시록 쓰게 되죠. 요가 이제 그리스인데 여기서 고린도후서 쓰게 되고요. 아가에서 유다서 쓰고, 요 베레아가요. 베레아가 있고 베레아가 있어요. 베레아 여기에 베레아가 있고 여기는 베레아 달라요. 베레아와 베레아가 다 다르죠. 마게도냐에서 뭐 쓰죠? 빌립보서와 데살로니가 전후서와 이것도 쓰게 되죠. 흑해죠. 본도에서 야고보서와 베드로후서 쓰게 되죠.
이탈리아 와가지고 여기서도 뭐죠? 로마서 힘을 쓰게 되죠. 그죠? 이렇게 우리가 지도 하나를 보여주면서 설명을 해야만이 성경을 완전히 우리가 이해하고 쉽게 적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일곱 개 교회는 그 어디다가요? 우리 성전 안에다가 일곱 개 교회를 세우는 것이고, 이것이 일곱째 날이 세워지는 것이고, 이것이 예수 안에 세워지는 것이고, 일곱 등대가 세우는 것이고, 참 다 뭐죠? 내 안에 성전 짓는 이야기인데, 그죠? 창세기에서 일곱째 날이 되고 나서 아까 말씀대로 창세기 3장부터 계속 영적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요한계시록 마지막 20장까지 흘러갔다가 21장, 22장 와서 뭐 한다고요? 내 안에 일곱 개의 교회로 완성되는 것이 성경 전체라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종말론이 아니고, 종말론적 성경이 아니고 내 안에 일곱 개의 교회를 세우고 위해 가지고 뭐 한다고요? 전쟁 나는 이야기. 이것이 일곱 인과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 이야기고, 이 전체가 무슨 이야기예요? 내 안에 새 하늘과 새 땅을 이루어가는 이야기가 바로 요한계시록 이야기입니다. 왜냐면요, 요한계시록이 쓰여진 배경은 사도 요한이 예수가 십자가 달린 상태까지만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 휘장이 찢어지지 않았어요. 휘장이 찢어져야 되는데 찢어지기 전 상태까지 쓰여진 것이 요한계시록이고, 그 얘기는 결국 뭐죠? 우리에게 종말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일곱 개의 교회를 완성해 가는 이야기가 바로 요한계시록이고, 그것이 일곱 개의 교회라는 것을 목사님들이 오늘 통해서 확실하게 이해를 하셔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게 뭐 처음 듣는 분이 있기 때문에 아 무슨 말이야 뭐 이런 얘기 하냐 오해할 수도 있어요. 근데 성경을 잘 보시라고요. 요한계시록 언제까지 쓰여졌는지, 사도 요한이 왜 마지막에 주 예수의 50도로 끝나고 주의 은혜로 끝나는지 그걸 잘 보시라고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내 안에 전쟁이가 무슨 얘기인지, 일곱 개 교회가 어떻게 완성됐는지, 내 안에 새하늘과 새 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잘 분별해 보시라 그 얘기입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다시 이제 내 안에 하나님의 보좌가 어디? 내 안에 이루어지는 이 사건에 대해서 내일도 구체적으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